배우자와 다시 사랑에 빠지기 위한 방법. 관계가 실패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그러므로 진정 서로를 원한다면 이별을 막기 위해 다시 사랑에 빠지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다른 모습을 취한다는 건 현재의 태도를 바꾸고 관계에 새로운 의미를 불어넣는 것을 말한다. 그렇게 하려면 헌신, 이해, 사랑 그리고 열린 마음이 필요하다. 특히 열린 마음은 문제를 유발하는 가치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다시 사랑에 빠지는 건 단순한 일이 아니다. 사실 두 사람 모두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한 팀을 이루어 해결해 나가야 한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갈등을 둘러싼 흥분이 다시 원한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때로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일. 문제를 파악하자. 먼저 두 사람은 관계가 좋지 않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이 문제에 대해 함께 대화를 나누어야 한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무엇이 원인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둘 다 관계에 대한 자신의 생각 및 감정을 표현한 다음 다시 사랑에 빠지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한다. 가장 일반적인 문제는 의사소통 부족, 친밀함 부족, 공유 취향의 부재, 전반적인 성적 매력의 감소다. 이러한 갈등의 원인을 파악하면 실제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결정하기가 쉽다. 파트너와 다시 사랑에 빠지는 여덟 가지 방법. 적절한 대화 없이는 갈등을 해결하는 게 불가능하다. 더 읽어보기, 건강한 관계를 위한 경계선 정하기. 이. 둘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자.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한다. 초과 근무를 하고 자녀를 돌보면서 다른 일들도 해야 하기 때문에 커플들은 둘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종종 할애할 수 없다. 만약 이 경우에 해당한다면 매주 둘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하자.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저녁 식사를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새로운 장소에 가보거나 그냥 이야기를 나눠보자. 일단 계획을 정하면 고수하여 습관으로 만들자. 삼. 커플 활동에 등록하자. 좋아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함께 등록해보자. 춤을 추거나 요리를 배우거나 아니면 언어를 배울 수도 있다. 이상적으로는 두 사람 모두 일을 하면서 실제로 할 수 있는 활동이어야 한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공통의 관심사를 공유하면 커플의 유대가 강화하고 자신감이 생긴다. 사. 사려 깊게 행동하자. 사소하지만 다정한 행동은 애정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다. 이는 물질적인 선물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단지 서로가 고마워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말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침대에서 아침 식사를 하도록 해줄 수 있다. 먼저 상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식별하는 게 중요하다.
비록 사소해 보이지만 이러한 행동은 위기 상황에서도 커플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다. 오. 재밌는 활동을 하자. 심리학자이자 정신과 의사인 호세 디아즈 모르파는 함께 웃을 수 있는 일을 하라고 조언한다. 이러한 활동은 지루함을 없애줄 수 있어야 한다. 게다가 재밌게 지내면 함께 새로운 무언가를 공유하고 싶어질 수도 있다. 육. 열정을 되살리자. 성생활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열정을 되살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다른 장소나 새로운 장소를 시도해보고 에로틱한 장난감을 활용하는 등의 시도를 해볼 수 있다. 이러한 시도를 하면 두 사람 사이에 불꽃이 다시 타오르고 서로를 즐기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할 수 있다. 칠. 각자의 공간을 허락하자. 위에서 설명했듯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건 중요하다. 하지만 각자만의 공간도 필요하다. 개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고 취미를 개발하고 우정을 지키기 위한 공간이 말이다. 다시 말해 개인적인 공간을 갖는 건 자신의 필요를 충족하는 방법이다. 개인적인 필요를 충족하지 못하면 좌절감이 들게 되고 그것은 건강한 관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팔. 의사소통을 최적화하자. 이는 관계에서 중요한 기둥 중 하나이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합의에 도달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정직한 의사소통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경청, 분노 통제, 다른 견해의 수용을 통해 소중한 상대방에 대한 존경심을 길러야 한다. 다시 사랑에 빠지기 위한 매일의 노력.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다음 내용에 주목하자. 다음은 다시 사랑에 빠지는데 도움이 되는 일상적인 노력들이다. 일과를 재밌는 활동으로 바꿔보자. 예를 들어 집을 청소하는 동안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보자. 하루 동안 일어난 일들을 서로에게 이야기하자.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젯밤에 무슨 꿈을 꿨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또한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 함께 이야기할 때는 휴대전화를 꺼놓자. 바로 짐을 싸서 낭만적인 휴가를 떠나보자. 하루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자. 매일 일상이 주는 모든 것을 축하하자. 그렇게 하면 함께 보내는 순간을 감사하는 데 도움이 된다. 공통 관심사를 적은 리스트를 만들고 함께 그 일들을 해보자. 여기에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도 포함된다. 긴장을 풀고 명상하고 호흡 운동을 하고 서로에게 마사지를 해주자. 다시 말해 두 사람이 걱정을 떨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먼저 칭찬하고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로맨틱한 무언가로 상대방을 놀라게 해주자. 자신의 외모를 관리하고 개인적인 목표도 설정하자.
서로의 사생활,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해주자.